먼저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옐로우클립 팀의 홍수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입니다.
춘우 씨.
네?
소개해주세요.
잘 안 들려가지고 혹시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다음 차례세요. 춘우님. 네.
아, 제가 <laughs> 소개하면 될까요? 네, 저 아트브릿지 팀의 이춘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을 위한 서베이 플랫폼을 만드는 서베이지 팀의 장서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이제 좀 순서대로 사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부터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영상을
안녕하세요. 예비사회적 기업 옐로우클립입니다. 옐로우클립은 흩어진 종이를 모으는 클립, 무대 조명에 옐로우를 묶은 이름으로 서울 안의 청년 예술인들의 자유롭고 기본적인 창작 환경을 제공받지 못하는 사회적 문제에 주목하여 예술인들을 위한 다양한 기회와 지속 가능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하여 설립되었습니다. 작년 11월부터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받은 옐로우클립은 신촌의 원엠 스페이스를 마련하여 예술인들에게 공간 제공과 외부 프로그램을 통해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번에 옐로우클립이 소개하고자 하는 사업 아이템은 국내에서는 흔하지 않은 예술 레지던스입니다. 레지던스는 거주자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과 교육을 제공하는 형태의 컨텐츠입니다. 저희는 비거주형 예술 레지던스로 예술인들에게 필요한 공연, 창작 공간뿐 아니라 이 공간을 사용한 예술인들에게 프로그램과 교육을 통해 예술인들을 육성, 또 자생 가능한 예술인으로 육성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저희 옐로우클립의 예술 레지던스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예술인 지원은 공연 장소만 있지 지속적인 활동이 보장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부업을 가진 예술인들이 대다수이며 특히 그 중에서도 비주류로 분류되는 예술인들은 정부에서 예술인을 지원하긴 하나 혜화지역 외에서는 너무나 제한적이고 또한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예술인들도 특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술인들에게는 모두에게 자생 가능한 생태 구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희가 작년에 신촌의 원엠 스페이스에서 공간 제공과 내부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을 때 많은 예술인들이 이 공간을 거쳐갔으며 또 멤버십으로 등록된 인원 중 90%가 재이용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지금 예술인들에게 이 공간과 이 프로그램이 필요하다는 가장 눈에 보이는 근거가 된다고 봅니다. 옐로우클립의 앞으로의 목표는 레지던스를 통해 150명의 예술인을 육성하는 것과 월 매출 1,100만 원을 매출하는 것입니다.
정말 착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네네. 잘 들리시나요, 혹시? 이거 혹시 이거 화면 공유 혹시 지금 안 되는데 이거 혹시 가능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보이실까요? 네, 아트브릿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우선 첫 번째로 팀 소셜 미션과 두 번째 솔루션인데, 이 솔루션의 창작 공간 공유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솔루션에 있어서 이 실행 과정과 네 번째는 달성도 및 추후 계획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저희 팀이 이번에 워크스테이션을 지원하게 된 계기는 두 가지 문제를 인식해서인데요. 첫 번째는 이 청년 예술인들을 창작 공간의 부재로 창작 활동과 기회에 제한을 받는 것과 창작 공간의 비효율적인 정보 공유로 유후 공간과 낙후 지역이 발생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 공유 플랫폼이라고 해서 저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낸 이 솔루션이 되겠는데요. 이것이 아트브릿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 두 가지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저희 플랫폼으로 만든 게 첫 번째가 이 정보 제공을 해주는 것으로 이 개인의 고유한 창작 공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며 특히 예술 장르를 맞게 공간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공간 이 공유 플랫폼인데요. 이 유후 공간과 202, 020을 통한 저비용 공간 대관으로 이 공간을 공유하며 다양한 예술인들의 협업을 할 수 있도록 이제 할 수 있는 제공인데, 저희는 이 과정에서 연결할 때 발생하는 이 비용의 수수료를 획득하며 수익을 창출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사진은 이제 어플로 만들었을 때 내상도이고요. 현재 어플로는 만들지 못하였으나 외부로나 공유 플랫폼 개발을 완료하였고 시범 운영 후에 리뉴얼 중에 지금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본사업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게 저희 목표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청년 예술의 창작 활동 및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도시 재생을 통한 유공간 활성화 및 문화 접근성의 증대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아트브릿지의 진행 과정인데요. 저희가 19년 4월에 예비 창업 패키지에서 선정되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19년 이제 7월에 사업자 등록을 완료하였고 웹 플랫폼 디자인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 2월에는 웹 유니폼 개발을 완료하고 이제 홍보와 마케팅을 진행 중입니다. 네. 이제 이 사진이 웹 플랫폼 사진인데요. 또한 저희 팀이 사업자 등록과 이 사진을 소셜 벤처 인증을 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있고요. 앞으로 저희 목표는 이것을 이제 공유 연습실 시장 이제 점유율을 50%로 가져가는 것과 지역 문화 거점 공간을 5개 확보하는 어플을 이제 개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트브릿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은 서베이지 팀은 사실 이번 상반기에 있었던 내부 활동 소식이나 외부 활동 소식을 카드뉴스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가장 먼저 저희는 이번에 처음으로 패널 제도라는 것을 도입했습니다. 이 패널 제도는 서베이지 플랫폼 내에 설문을 올려주신 분들에게 빠른 응답을 제공해드리는 시스템을 말하는데요. 이번에는 저희가 20명의 패널을 확보해서 진행을 했고, 이로 인해서 30개가 넘는 설문조사가 올라왔고 패널분들이 이에 답해주셨습니다. 또한 저희가 유상으로 건당 500원씩 지급해드려서 지금 현재 17만 4,500원이라는 고용적 가치를 창출했고, 이게 아마 한 달 전에 저희가 합산한 거라 이것보다는 더 많은 고용적 가치를 창출했습니다. 이번 1기는 지금 마감한 상태고 곧 서베이지 패널 2기를 모집해서 계속 이 서비스를 유지할 계획에 있습니다. 다음은 서베이지 웹사이트 활성화입니다. 서베이지도 현재 운영하고 있는 플랫폼은 웹사이트인데요. 6월 기준으로 회원수는 80명을 돌파했고 이번 학기에는 약 30개 정도의 설문조사가 업로드되었습니다. 저희가 원래 이번 학기에는 오프라인 홍보를 계획 중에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거는 아직 중점적으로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설문조사 업로드 및 참여 이벤트입니다. 설문조사가 많이 올라오는 시점에 저희가 이벤트를 따로 준비했는데요. 스테이크나 이모티콘을 제공해줄 수 있는, 상품으로 제공해줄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실제로 진행했고 지금 현재 상품 지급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베이지 외부 활동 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다양한 지원 사업을 도전하는 것을 목표로 했었는데요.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청년참, 와데브 프로젝트, 그리고 신촌캠, 국제캠 입주 사업, 창업유망팀 300 공모전, LH 소셜벤처 공모전에 참여했고요. 그 결과 신촌캠과 국제캠 입주 사업에는 성공을 했고, 창업 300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대면 면접이라고 해야 되나요? 거기 단계까지 갔는데 시간적 조율이 안 되는 관계로 더 이상 참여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외에도 라이브 하이브라는 방송 플랫폼 자체와 함께 협업을 하면서 그 플랫폼의 네이밍 공모전을 개최를 했었고요. 또한 대학생들이 실제로 여는 부스 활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대학생 최대 축제라고 하는 유니브 엑스포에도 참여를 할 계획이 있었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1학기 때 취소가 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서베이지의 활동 공유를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소수로 진행돼서 금방 끝나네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또 특별히 참여한 팀에게는 간식을 기프티콘으로 쏴드릴 예정이에요. 오, 소리 질러!
네. <laughs> 와, 우리 진짜 좋아하신다. 서베이지 팀. <laughs> 진짜 좋아하시네. 그래서 3만 원 이내에 그 뭐 피자나 치킨이나 원하시는 간식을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고생하셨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봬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